절대 믿으면 안 돼요. 여러분 다 알지만 절대로 그들은요 이미 정신 상태부터 썩었습니다. 정신이 여러분 지금은요 전 세계가 경제전쟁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. 뭔 전쟁을 합니까? 사상전을 한다면 책전쟁을 한다. 공산주의가 이기느냐 민주주의가 이기느냐. 자유민주주의는 뭐로 되어 있습니까? 법치주의입니다. 법치로. 법이 지켜지지 않으면 공동의 자유가 안 지켜집니다. 법이 없으면 개인의 자유는 독재를 할 수 있지만 뭡니까? 공동의 자유는 못 누립니다. 이것이 윤석열 대통령이 말하고 있는 겁니다. 자, 깨어난 여러분, 시민 여러분, 우리가 여러분 일어나야 됩니다. 내일은 뭡니까? 내일은 또 시민들이 모여서 광화문에 갑니다. 여러분 토요일날 광화문에 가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동하는 이유가 뭡니까? 그 수많은 사람들이 이 시민 저항권을 보여줌으로써 이제 뭡니까? 국민들이 깨어나서 이 깨어난 이 시대에 뭡니까? 윤석열 대통령 일 호가 되고 여러분이 백 호가 되고 만 호가 되고 천만 호 되고 천만 명이 모인다면 대한민국이 살아날 점이 있습니다. 할렐루야! 그래서 저러분 보세요. 제 세상에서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이단이 누군지 압니까? 신천지 이만희가 아니에요. 김일성 교주란 말입니다. 이천오백만이 김일성이라는 교주 아래 숨도 못 쉬고 살아가고 있어요. 그 교주의 발 아래 여러분 놀아나고 있는 게 누굽니까? 민주당하고 여러분 종북 세력들입니다. 삼팔육, 오팔육 개지랄하는 소리지. 그들이 세상을 다 삶아먹었어요. 여러분 알지요? 나이 좀 드신 분은 창작과 비평, 이 말지들 저 빨갱이 아닙니까? 금성사가 되고 위대한 칠판 서적에 전부 다가 뭡니까? 빨갱이 됐습니다. 여러분 이제 우리는 속으면 안 됩니다. 옆 사람은 이제 속지 말자. 이제 속지 말자. 속지 말자. 절대로 속지 말고 여러분 대한민국 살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겠습니다. 자, 윤석열, 윤석열 탄핵 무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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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속, 무효, 무효, 민주당 해체하라, 해체하라, 해체하라. 이재명 구속하라, 구속하라, 구속하라. 예, 이것으로.